네, 안녕하십니까. 세력의 흔적을 찾아서 여의도 이박사입니다. 자, 여러분 오늘 8월 1일 새로운 한 달이 또 시작이 되었습니다. 우리가 7월에도 굉장히 좋은 성적을 거둔 만큼 8월도 같이 화이팅 하면서 공부하면서 매매 통해서 여러분들께 더 많은 수익과 그리고 많은 매수 타점들을 통해서 여러분들 학습을 계속적으로 이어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간단하게 지금 현재 시장 상황에 대해서 잠깐 살펴보고요. 바로 오늘 새롭게 공부할 종목 같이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난주에 어떠한 이슈가 있었나요, 여러분? 저랑 같이 공부하셨지만 지난주에 FOMC라고 하는 큰 이벤트가 있었죠. 여기에서 금리를 계속적으로 올라갈 것인지 또는 앞으로 향후에 금리를 어떻게 설정을 할 것인지에 대해서 우리가 굉장히 긴장을 하고 보고 있었는데, 파월 의장이 어떠한 발언을 했냐면 향후에 이 인플레이션이라던가 이러한 것들을 보아가면서 0.75%의 계속적인 금리를 올릴 수는 있다. 하지만 물가가 안정되는 순간, 물가가 안정이 된다라고 하면 0.5%의 금리 인상만으로도 충분할 것 같다라고 하는 뉘앙스를 풍겼어요. 그래서 어떻게 됐습니까? 3대 지수, 미국의 3대 지수가 다 같이 급등을 하는 모습을 보여줬단 말이에요. 그렇죠. 그리고 나서 현재 우리 시장에도 그러한 여파가 이루어지고 있는데, 자, 여기에서 우리가 포인트를 잡아야 되는 것은 무엇이냐 그러면 이 파월 의장이요, 향후에 FOMC가 몇 번 남았나요? 3번 남았습니다. 올해. 자, 파월 의장이 지금 생각을 하고 있는 이 연말의 기준금리는 3.5% 정도가 되는 것 같아요. 그러면 지금 향후 남아있는 3회 동안에 물가가 어느 정도만 잡혀준다라고 하면 0.75가 아니라 0.5 한 번, 그쵸? 그 다음에 0.25씩 한 번씩 두 번을 올리게 된다라고 하면 얘가 연말에 생각을 하고 있는 기준금리를 요 정도로 맞출 것이다 라고 하는 이런 뉘앙스를 풍기고 있는데, 이렇게 된다라고 하면요, 주식시장에는 굉장히 호재로 작용을 할 겁니다. 아시겠죠? 자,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 금리를 올라가는 부분들을 파악을 하면서 현재 시장에서 과대낙폭이 되어 있던가 금리 인상 또는 reopening 관련되어 있는 종목들이 힘을 못 쓴 종목들을 관심을 가지면서 계속적으로 매매를 진행을 해온 거예요. 그렇게 되면 어떠한 이제 이 흐름이 나오냐면, 보세요 여러분. 금리가 이런 식으로 이렇게 체크가 딱 된다라고 하면요, 위험자산에서 위험자산이 있고요, 안전자산이 있겠죠. 안전자산이라고 하는 건 뭐예요 여러분? 말 그대로 달러예요. 미국의 기축통화로서 작용하는 달러 시장에서 자금들이 빠져나와 위험자산으로 오고 있는 흐름이 지금 현재 나타나고 있다. 위험자산이라고 하는 건 뭐예요 여러분? 그렇죠. 주식과 코인이에요. 왜? 이제는 달러 쪽에서 금리를 많이 안 주는구나. 야, 이제는 더 이상 금리가 많이 안 올라갈 것 같아 야, 그렇다라고 하면 위험자산인 주식과 코인 쪽으로 들어가는데 그동안에 다른 나라와는 대비되게 굉장히 많은 하락을 했던 한국 시장으로 들어올 가능성이 매우 높아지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자, 그렇다면 우리가 8월 달에 계속적으로 관심을 가져야 되는 건 뭐예요? 그렇죠. 실적이 괜찮고 실적이 좋고요. 아무런 문제가 없었는데 과대 낙폭을 한 종목들, 여기에서 기술적 반등으로 올라오면서 뭐가 따른다? 수급이 받쳐주는 종목들을 우리는 관심을 가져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아시겠죠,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지금 현재 reopening 관련 섹터들 있죠. reopening 관련주들, reopening 여기에 관련되어 있던 종목들이 힘을 못 썼단 말이에요. 얘네들이 다시금 상승할 수 있는 모멘텀이 형성이 딱 됐다. 그거를 우리가 공부하면서 타점을 잡아서 진입을 하는 거고, 그로 인해서 우리가 계속적으로 수익을 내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자, 제가 지난주에 영상에서도 여러분들께 계속적으로 말씀을 드렸던 종목들이 좋은 흐름을 나타내면서 여러분들 수익 인증을 많이들 해주시고 계시는데요. 현재 오픈방에서도 계속적으로 인증이 나오고 있고요. 우리가 오픈방에서는 하루에 한 종목에서 두 종목 정도 매일같이 매매를 진행을 해서 단타 종목 또는 단기로 운영을 해서 5에서 7%씩 매일 꾸준하게 수익을 내고 있습니다. 그 중에 제가 지난주에 여러분들께, 자, 여러분 요거는 세력주예요. 이러한 거 놓치면 안 됩니다. 여러분 차 바꾸셔야 됩니다. 라고 말씀드렸던 아우딘 퓨처스, 지금 현재 매수가 대비 15%까지 상승을 하고 있습니다. 자, 보시면요 여러분, 제가 인증 나온 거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런 식으로 계속 오픈방에서 수익 인증이 나오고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참여하시면 계속적으로 매매하실 수가 있어요. 물론 아우딘 퓨처스 같은 경우에는 재무 상태가 좋지 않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장기간적으로 들고 갈 만한 종목은 아니었어요. 하지만 단기적으로 분명히 우리가 대응할 수 있는 부분까지 와 있고, 또 이 세력들이 현재 움직이고 있다라고 하는 것을 제가 분명히 말씀을 드렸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같이 이렇게 매매하면서 수익을 내실 수가 있었던 겁니다. 여러분, 이렇게 공부를 하셔야지만 여러분 수익도 챙기시고 오래오래 길게 길게 가져가실 수가 있으신 거예요. 자, 해서 오픈방의 입장을 원하신다, 내가 들어가서 같이 공부하겠다라고 해서 오픈방의 입장을 원하시는 분은 오른쪽 지금 현재 상단에 번호 나와 있는 제 개인 번호로 여러분들 학습이라는 문자를 넣어주시면요, 이 박사와 함께 계속적으로 여러분들과 공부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오픈방에서는 오늘도 진입을 했습니다.
계속적으로 수익 내고 또 진입하고 수익 내고 진입하고 계속적으로 진행을 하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참여하시면서 공부도 하시고 매매도 진행하시면서 여러분들이 수익을 챙겨가실 수 있는 무료 100% 무료로 진행을 하고 있으니까 참여 원하시는 분들은 학습이라고 남기시고 저한테 오시면 제가 문자 다 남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오케이. 자, 그러면요 여러분, 오늘 같이 공부할 종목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오늘 제가 여러분들과 공부하기 위해서 다시금 가지고 온 종목 바로 네이처셀이 되겠습니다. 제가 네이처셀은 지속적으로 여러분들과 함께 공부를 해가면서 수익을 내고 있죠. 그런데 우리가 기존에 들어갔던 부분을 한번 볼게요. 자, 처음 보시는 분들을 위해서 짧게만 한 가지를 말씀을 드리자면, 자, 여기에서 모았어요. 여기에서 해 먹었어요. 설거지를 끝내고 나서 다시금 매집을 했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그 이후에 우리가 매집한 기간을 계산을 해서 정확하게 52주 되는 타이밍에 들어갔습니다. 맞죠? 그리고 나서 이마만큼 수익이 났어요. 이거는 그냥 기간과 매집 구간만 파악을 해서 우리가 들어갔던 거기 때문에 추세적인 상황이라던가 또는 이 종목이 가지고 있는 펀더멘탈이라던가 이러한 부분들은 크게 작용하지를 않았었습니다. 그러면 이미 이렇게 상승을 해놓은 이후에 아마 이때, 그죠? 들어가셨던 분들은 아이고 이거 더 기다렸다 가야 되는 거 아니야? 라고 생각을 하셨겠지만 제가 분명하게 기간적인 부분들 다 계산을 해서 말씀을 드렸던 거죠. 그리고 나서 상승을 이만큼을 했습니다. 자, 수익 실현 어디에서 했습니까? 우리 요때 했어요. 요날 요 정도 자리에서 했습니다. 음봉으로 빠지길래 요 정도 자리에서 수익 실현을 하고 기다렸었는데 남은 비중을 가지고 계신 분들은 여기에서 분할로 대응을 하셨다라고 저는 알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미 이 종목에 대해서 알고 있었던 분들은 들어가셔서 수익을 내셨겠지만 그렇지 않으신 분들이 계시잖아요. 그리고 또 우리 오픈방에 계시는 분들 이 종목 막 관심은 있는데 못 들어가셨던 분들 어떻게 했어요? 이날 들어갔죠? 이날 역에서 들어갔습니다. 오픈방에 계시는 분들은 아실 거예요. 우리가 이날 음봉으로 쭉 빠지길래 여러분 할인 줍니다. 할인가입니다. 이벤트 백화점 세일 들어갑니다. 들어가셔야 됩니다. 들어가가지고 수익을 냈어요. 그리고 나서 오늘 또 빠지는데 제가 오늘 21선에다가 단타 들어가실 분들은 대기 매수 걸어 놓으시면은 무조건 먹습니다 라고 해서 단기 종목으로 우리가 들어가서 단타로 대응을 하기는 했어요. 그런데 왜 아직까지도 여러분 이 종목을 제가 미련을 못 버리느냐? 그리고 이 종목 여러분 5% 10% 수익 낼 종목이 아니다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뭐냐 그러면요 여러분, 흐름을 보세요. 일단은 차트도 그렇고 주가도 그렇고 주가가 곧 차트를 의미하는 거지 않습니까? 흐름을 여러분들이 보셔야 되는데 여기에서 공매도 추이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매매 비중이 굉장히 크지는 않아요. 그런데도 분명하게 공매도로 인해서 거래가 되고 있는 금액들이 나오고 있는 부분인데 19,000원에서 많게는 23,000원, 평균가 23,000원까지는 지금 얘네들이 공매도를 때렸다라고 하는 흔적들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23,000원 라인이면 딱 지금 요 라인이에요. 여기에서 못 올라오게 공매도를 때렸다는 얘기거든요.
그렇죠? 물론 공매도 물량이 많지는 않았지만 여기에서 때린 이유들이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왜? 왜? 보세요, 여러분. 여기에서 만약에 따라 들어왔던 개인들이요. 자, 보시면 여기에서 따라 들어왔던 개인들이 매도 안 해, 매도 안 해. 오케이. 내가 1년을 기다렸는데 오케이. 내가 말이야 18,000원에 샀는데 내가 2만원에 팔라고? 내가 25,000원에 팔라고? 죽어도 못 팔아. 이렇게 버티고 있던 양반들을 눌러버린 거예요. 물량을 받아내는 거죠. 그러니까 나 100만원 수익이었는데 어이구 어이구 30만원, 어이구 어이구 20만원 던져야 되겠네, 던져야 되겠네. 공부 안 한 사람들 여기서 다 던진 겁니다. 그리고 그 물량을 받아서 올려놓은 거고요. 그 이후에 지금 기술적인 조정이 나오고 있는 중이에요. 자, 여러분, 이러한 종목을 놓쳐서는 되겠습니까? 그냥 교과서와 같은 흐름이 나오고 있잖아요. 단순하게 여러분들이 거래량하고 주가의 흐름만 보신다라고 하시게 되면 이러한 종목들은요, 놓쳐서는 안 되시는 거예요. 거기에다가 지금 보시면요, 신용매매 동향을 싹 보시잖아요. 지금 이렇게 잔고율이 쭉 올라갔다가 고개를 딱 꺾어놓은 상태입니다. 왜? 당연히 그렇겠죠. 왜냐면 보시면 주가의 형태를 보시면 여기에서 계속적으로 얘네들이 어떻게 됐어요? 7월 달서부터 계속적으로 신용을 써갖고 들어온 거예요. 계속 신용을 쓰면서 따라 붙은 겁니다. 거기에서 이렇게 누르니 세력들도 얘네들 이 신용매물 요 차트 신용매매 동향을 볼까요, 안 볼까요? 세력들도 공매도 추이를 볼까요, 안 볼까요? 보고 있단 말이에요, 여러분. 그러니까 어쭈야, 니네들 뭐야, 우리가 1년 동안 이렇게 개고생하면서 모아왔는데 니네 여기에서 신용 땡겨가지고 니네 여기서 수익 내겠다고? 어린 반푼어치도 없는 소리 하지마. 웃기지마. 니네 가지고 있는 물량 내놔. 맞죠, 여러분? 그렇게 해서 제가 이렇게 말씀을 드렸던 거고요. 이미 우리는 하루하루 짧게 짧게 들어가는 종목들이 드릴 때에도 지금 현재 수익권이에요. 우리 저점에서 잡았거든요, 오늘. 그러니까 여러분들 참여만 하시게 되면 제가 이 종목 분명하게 여러분들께 수익으로 안겨드릴 수 있다라고 자신 있게 말씀드리는 겁니다. 아시겠죠? 자, 지금 현재 충분하게 우리가 관심 가질 수 있는 부분으로 오고 있고요. 네이처셀 분명히 3만원 이상대에 물려 계시는 분들이 있다 없다? 있습니다. 그분들요, 여러분 고민하지 마시고 저한테 문자 남겨주시면 대응 방법 정확하게 알려드릴 테니까 이 종목 수익으로 마무리 지으실 수 있게끔 제가 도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주식은요, 예측으로 하거나 감으로 하시면 안 돼요. 물론 그렇다라고 해서 제가 무조건 백전백승이 나오는 건 아닙니다. 손절하는 종목들 빠르게 빠르게 쳐내는 종목들도 있어요. 하지만 그것보다 수익을 더 크게 내어드리고 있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좋아하시는 거고, 제가 그 전에 여러분들 차 바꾸셔야 됩니다, 차 바꾸셔야 됩니다, 제가 이런 식으로 말씀드렸던 종목들 한번 기억해 보세요. 샘표, 한탑, THQ. 제가 분명히 뭐라고 말씀을 드렸냐면, 여러분 대출은 이럴 때 받으셔야 돼요. 여러분 집담보대출은 이럴 때 받으시고요. 마이너스 통장 대출 또는 카드론 받으실 때는 이렇게 받아야 됩니다 라고 말씀드렸던 종목들이 이러한 종목들이었고, 아우딘 퓨처스 또한 우리가 대출 받아갖고 들어가거나 차 바꿀 수 있습니다 라고 말씀드렸던 게 아우딘 퓨처스 지난주에 말씀을 드렸던 거죠. 지금 몇 프로입니까? 15% 수익권이에요. 물론 재무 상태가 좋지는 않습니다. 다만 짧게 빠르게 10% 15% 수익 내고 나오면 그게 어딥니까 여러분? 그렇죠? 나한테 수익을 안겨주는 종목은 좋은 종목이 되는 거고요. 나한테 손실을 안겨주는 종목은 나쁜 종목이 되는 겁니다. 네이처셀 반드시 여러분들께 좋은 종목으로 만들어드릴 자신이 있고요. 여러분들이 참여하시는 것만큼 분명하게 여러분들이 챙겨가시는 거에 굉장히 클 겁니다. 그러니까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그리고 저한테 문자를 어떻게 보내셔야 되는지, 그리고 여러분들께 부탁드리고 있는 한 가지 말씀 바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문자 보내시는 방법 안내해 드릴게요. 어떻게 하시냐면 여러분들 100% 무료로 진행을 해드리고 있어요. 여러분들 직장생활 하시잖아요. 그죠? 그리고 회의하시잖아요. 직장생활 하시고 회의하시고 운전하시고 실시간 모니터링 안 되시죠? 그렇기 때문에 제가 100% 무료로 진행을 해드리는데, 제가 기존에 전문가 활동을 좀 했었어요. 했는데 이름만 대면은 아실만한 곳입니다. 여기에서 굉장히 긴 시간 동안 전문가 활동을 했는데 안타까운 분들이 계시다라는 거죠. 뭐예요? 홍길동이라고 하는 회원이 계시면요, 이분이 매번 이상한 데에서 어떻게 문자들을 매번 받으세요. 어떠한 문자들이냐? 시간외 상관 종목들 이런 거에 혹하신단 말이에요. 그리고 나서 정말 말도 안 되는 종목이 문자로 왔는데 그 종목에 비중 관리도 안 하고 일확천금을 벌겠다라고 하는 몰빵으로 들어가신단 말이에요. 제가 관리를 해드리면서 수익을 내드리고 있는데도 욕심을 내시는 거예요. 자, 그래서 물리신 분들이 굉장히 많았었습니다. 그래서 개인적으로 종목 상담하시면 어떻게 어떻게 탈출하셔라 라고 해서 안내도 많이 해드렸었어요. 그런데 제가 건강상의 이유도 있고 잠시 일을 그만두면서 이분들이 생각이 나는 거예요. 왜? 너무나 안타깝게 말도 안 되는 종목에 의해서 손실을 많이 보고 계시니까. 그래서 이분들께 기본기는 좀 알려드려야 되겠다라고 생각을 한 겁니다. 그래서 제가 유튜브 채널을 만들고 카페를 만들고 블로그를 만들어서 여러분들께 무료로 이 매수 타점 잡는 방법, 그리고 여러분들께 이 학습하는 방법에 대해서 안내를 해드리고 있는데, 필살기는요 10개가 필요가 없어요. 한 개만 제대로 하실 줄 아시면은요, 주식시장에서 평생 써먹습니다. 여러분들 10개의 매매기법 아실 필요가 없다니까요. 딱 한 개만 제대로 알고 계시면은요, 한 달에 5종목, 4종목만 매매하셔도요, 얼마든지 수익 챙겨가실 수 있어요. 그런데 그렇게 안 하시고 얘가 A가 좋다라고 하니까 A 종목 몰빵, B가 좋다라고 하니까 B 종목도 대출받아서 몰빵. 그래가지고 지금까지 수익 보신 게 뭐가 있냐고요. 여러분들 나름대로의 기본기가 잡히시고 기준이 있어야 됩니다. 이 기준을 제가 여러분들께 잡아드리겠다 말씀드리는 거예요. 대신에 여러분들께서는 구독과 좋아요 좀 한 번씩만 눌러주시기를 부탁드릴게요. 저는 채널을 성장시키기 위해서 여러분들과 함께 하는 거니까요. 부탁 좀 드리겠습니다. 해서 지금 현재 위에 있는 번호로 문자를 하나 남겨주시면 되시는데요. 제가 매수 사인을 이런 식으로 보내드립니다. 자, 여러분 어떠한 종목 어떻게 어떻게 매수하세요 라고 해서 보내드립니다. 상승할 때 절대로 우리는 따라 들어가지 않아요. 아시겠죠? 자, 그리고 나서 매도 사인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해서 보내드립니다. 현재 몇 프로입니다. 매도하세요 라고 해서 보내드려요. 그러면 여러분들은 여기에 맞춰서 그냥 매도하시면 수익 챙기시는 겁니다. 그리고 오픈방에 대해서 물어보시는 분들이 많으신데요. 이 방입니다. 여기에 오셔가지고 여러분들 공부하시는 거예요. 제가 무료로 진행을 하고 있기 때문에 그냥 입장하시는 겁니다. 오픈방 링크 다 보내드려요. 학습이라고 문자를 보내주셔야지 이 방 링크를 보내드립니다. 아시겠죠? 이 오픈방에서 정말 많은 분들이 매매 진행하시고 계시고요. 지금 여기에서 이렇게 아침마다 제가 이렇게 뉴스라던가 브리핑 자료도 매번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해서 위에 있는 문자로 여러분들이 문자 남겨주시면 종목명 또는 학습이라고 보내주시면 종목명 같은 경우에는 관련되어 있는 종목에 대해서 제가 이렇게 여러분들께 일괄적으로 문자를 다 넣어드리고 있어요. 이거 보시고 나서 매매하시면 됩니다. 아우딘 퓨처스 물론 아직 늦지 않았지만 이미 우리는 15% 수익권이기 때문에 다른 세력 관련주를 제가 여러분들께 드릴 거고요. 40% 이상의 우리가 목표 수익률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참여하시는 분들은 무조건 수익 챙겨가실 수가 있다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해서 이렇게 보시면 제가 운영하고 있는 블로그에서 매번 수익률 확인하실 수 있고요. 제가 운영하고 있는 카페고요. 여기에 오셔가지고 여러분들 계속적으로 제가 매매기법도 알려드리고 무료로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요거 말씀드리고 운영하고 있는 텔레그램이고요. 그리고 요거는 뭐예요? 오픈방입니다. 해서 여러분들 이렇게 문자 받으셔가지고 매매하시면은요, 모든 분들이 쉽게 매매하실 수 있다라고 말씀드릴게요. 아시겠죠? 하니까 부담 갖지 마시고 위에 있는 번호로 학습 또는 종목명 이렇게 해서 보내주시면 제가 첨부 파일로 해가지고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난번에 신화인터텍 제가 여름 휴가로 챙겨드린 것들 많은 분들이 수익 내셨고 고맙다라고 하는 문자 보내주셨는데요. 자, 이번에도 세력 관련주 40%짜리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우딘 퓨처스는 네, 여러분 계속적으로 우리가 핸들링 해가면서 수익 내도록 하고요. 여러분 추가적으로 한 가지 더 종목 드릴 테니까 여러분들 많은 신청 부탁드리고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세력의 흔적을 찾아서 매매하는 이 박사와 함께 하시면 따라만 해도 수익이 나십니다. 여러분들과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의도 이 박사였습니다.